미국 유태인의 5명 중 1명이 반유태주의를 직접 경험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보통 욕이나 기물파손 혹은 생각 없이 뱉은 말 등인데요. 증오는 어느 곳에서나 일어날 수 있다고 쉽게 여길 수 있습니다. 인종과 종교로 인해 차별을 받을 수 있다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에게 안전하지 않은 곳은 어디인가? 이러한 생각은 2018년 한 백인 우월주의자가 피츠버그의 생명의 나무 회당에서 11명의 유태인을 살해한 후 바뀌었습니다. 갑자기 삶은 더 이상 안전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물론 전에도 미국 유태인들은 폭력적 공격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다른 차원의 공격이었습니다. 이는 미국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유대인 공격이었으며 미국 내 반유태주의의 전환점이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2015년에 반유태주의 공격은 1000건 이하였으나 2019년에는 그 수가 2000건 이상으로 치솟았습니다. 이 중에 3건의 잘 알려진 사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느 남자 회당에서 총을 발사했습니다. 무장한 상태로서 코셔 식료품점을 기습하였습니다. 이는 반유태주의 증오 범죄로 보입니다. 현재 유대인의 3분의 2가 10년 전보다 덜 안전하다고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물리적 폭력의 위협이 지금처럼 실제적이었던 적은 없었습니다. 미국 유태인들도 이제는 전 세계 유태인이 느끼는 바에 더 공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공포스러운 현실에도 사실 미국은 세계 대부분 나라보다 더 안전한 곳입니다. 지도에서 유태인들이 안전하게 살 수 없는 곳을 살펴보면 반유태주의 근절을 위해서는 갈 길이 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명예훼손이란 ADL의 조사에 따르면 10%의 미국인들만 반유대 정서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10%는 크지 않지요. 스페인, 브라질, 콜롬비아, 중동의 모든 지역 등과 비교할 때 낮은 수준입니다. ADL에 따르면 10억 이상의 사람들이 반유태적 루머를 믿고 있다고 합니다. 대부분은 유태인을 만나본 적도 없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적으로 유태인, 돈, 로열티, 세계 지배의 비밀스러운 계획 등 나쁜 고정관념을 진짜로 믿고 있습니다. 이러한 만연한 고정관념은 유행하는 음모론에 유태인들 취약하게 만들어 희생양이 되게 하기도 합니다. 미국에서는 반유태주의가 유태인 공격으로 자주 나타납니다. 도와달라고 계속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랬더니 너는 도움 같은 거 필요 없어. 우리가 여기서 바로 죽일 거니까 라고 했어요. 정통 유태인이나 회당과 코셔 슈퍼마켓에 가는 사람들 혹은 캠퍼스의 유태인 단체 등이 대상이 됩니다. 유태 정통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하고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반유태주의자들은 그들이 누구인지 모릅니다. 유럽은 더 심각하죠. 유럽의 국가주의와 외국인 해모, 반이스라엘 운동 등은 새로운 형태의 반유태주의를 발달시켰습니다. 유럽 유대인 89%가 지난 10년간 반유태주의가 더 심각해졌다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심지어 최근 독일 정부는 유태인들에게 공공장소에서 키파를 쓰지 말라고 경고했는데 이는 솔직히 유럽에 사는 유태인 대부분이 염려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유럽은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정치적 반유태주의입니다. 물론 미국도 반유대주의, 반이스라엘 정치가들과 활동가들이 있지만 이들은 소수입니다. 영국의 노동당은 노골적인 반유태주의자 당원들로 인해 여러 해 동안 문제를 겪어왔습니다. 헝가리, 폴란드, 리투아니아의 정치가들은 자주 홀로코스트 책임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폭력적인 반유태주의는 아니지만 한 나라의 정부가 현대사 최악의 집단 학살의 책임을 축소하며 역사를 왜곡하기 시작한다면 유태인들이 불안하게 느끼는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아시아와 아프리카에서는 유태인에 대한 나쁜 고정관념을 사실로 믿습니다. 이는 유태인으로 사는 것에 대해 두려움을 일으켰고 지난 몇십 년 동안 많은 국제적 유태인 공동체가 줄어들게 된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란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란의 8만 명 유태인이 이스라엘이 건국되기 전 그리고 이란 혁명 이후에 평화로 살았었지만 현재는 10,000명 이하만 남았습니다. 또 유대 공동체가 두려움 속에 살고 있는 이유는 그곳에 소수의 유태인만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20년간 테러리스트들은 튀니지와 카사블랑카의 유태인 센터와 뭄바이의 차바드 유태인들을 공격 대상으로 삼아왔습니다. 예멘의 후티 반군은 유태인을 공격하고 떠나라고 압박함으로써 예멘에 남아있는 소수 유태인들에 대한 인종 청소를 계획해왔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수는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대부분의 예멘 유태인들은 예멘을 떠났습니다. 튀니지, 모로코 유태인들도 마찬가지지요. 러시아, 루마니아, 에티오피아, 이라크, 이란 등의 100만 명 이상의 유태인들은 불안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을 받아준 한 나라 이스라엘로 모이고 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은 폭력의 위협에 매일 노출되어 있지만 이스라엘 유태인에 대한 위협은 더 실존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몇 정부와 단체들은 이스라엘 국가의 전면적 파괴를 원합니다. 이란의 종교 지도자들과 하마스, 레바논의 헤즈볼라는 부정할 수 없는 위협입니다. 이러한 위협은 북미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서방 캠퍼스에서 BDS 운동 지지자들은 이스라엘을 적대시합니다. 유명한 BDS 운동 리더들은 단 이스라엘 정부에만 저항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국가가 아예 존재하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국가가 붕괴된다면 세계 유일한 유대 국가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BDS는 오랫동안 유대인이 겪은 박해나 그로 인한 유대 국가의 필요성은 고려하지 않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안전은 단지 홀로코스트 후의 문제만 아닙니다. 말씀드렸듯 유대인은 그들의 권리와 자유를 보호해줄 고국 땅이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세상 더 안전해졌다고 하며 예전보다 편견이 줄고 더 평화로워졌다고 말합니다. 어떤 면에서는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반유대주의는 여전히 모든 곳에 실존하는 위협입니다. 유대인이 가장 안전하다고 여기는 곳에서도 그렇습니다. 유태인들이 여전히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는 한 우리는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유대인이 직면한 위협에 대해 호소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평화로이 살 권리를 위한 싸움을 멈출 수 없습니다. 반유대주의에 대해 목소리를 내는 것은 유태인의 생존에 필수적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일반화된 반유태주의 정서가 우리 사회에 스며들어 유태인이 겪은 박해를 부정하고 우리의 목소리를 내지 못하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안전하고 공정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형태의 증오이든지 이를 반대하고 막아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멸시당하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유태인들도 폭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롭게 살 수 있을 것입니다.